한 서기관이 예수님에게 와서 제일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? 라고 하는 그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에게 던져진 이 질문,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며 또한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힘과 그 삶이 어디서부터 오는가? 그 첫 번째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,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. 모든 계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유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행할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. 또한 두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삶을 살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. 서기관의 질문에 하나님은 유일하시다라는 말과 그 전제를 통하여서 주님은 계명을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똑같아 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유대 민족은 무엇을 먼저 생각했겠습니까? 하나님하고 이웃하고 같다고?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 하나님과 우리를 뗄래야 뗄 수 없는, 또한 우리의 이웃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성을 주님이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누가 연결되어 있는가? 내 아내, 내 남편, 내 부모, 내 자녀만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것이 아니라 아직도 예수를 모르고 방황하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은 연결시켜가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. 그랬을 때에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으로 나타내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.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삶을 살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. 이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이 서기관이 응답을 하죠. 그리고 그 응답에 대한 반응을 주님께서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. 주님이 칭찬하시는 듯 하지만 아직 너는 하나님 나라에 거하지 못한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죠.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천국을 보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천국에 가까워 있는 곳으로 안주해 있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 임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서 하나님의 그 나라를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